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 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뉴스 브리핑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리포터 작가인 조앤 롤링이 비트코인이 궁금하다라는 글을 트위터에 올리자마자 이 암호화폐 업계에서 아주 뜨거운 댓글을 달아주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증시 하락 속에서 비트코인이 일만 달러를 재도전하는데 이 비타주 캐피탈 파트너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일만 이천 달러 반등 전망을 한다라는 전망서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을 했는데요. 아주 긍정적인 전망을 또 내놓고 있습니다. 리플과 테더, 암호화폐 시총 삼 위를 놓고 엎치락뒤치락을 하고 있다라는 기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리플을 활용해서 전국 은행에 은행 에이티엠 서비스를 개시하겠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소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조앤 롤링에 관한 이 기사인데요. 조앤, 그 해리포터 시리즈로 유명하죠. 영국의 작가인 조앤 롤링이 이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면서 암호화폐 생태계에 큰 화제가 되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어, 십육 일 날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모르겠다, 누가 나에게 설명 좀 해달라라고 예, 트위터에 올렸는데 이 비트코인 커뮤니티가 그것에 대해서 엄청난, 어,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 실제 팔로워스 백만 명이 넘는 비트코인 계정은 이 마법사들은 이 그링고트 은행을 신뢰해야 한다, 비트코인이 이것을 고칠 수 있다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조앤 롤링은 이걸 이제 믿을 수 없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어, 달아놓고 있죠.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창시자도 이제 한 말을 했는데요. 또 어떤 것에 뒷받침되는 것이 아닌 수집품 같은 것이기 때문에 가치가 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유명한 우리 미국의 전기차 제도, 제조업체인 테슬라의 창업자 겸 최고경영자 앨런 머스크는 이 중앙은행들의 대규모 화폐 발행이 비트코인 인터넷 화폐를 상대적으로 견고하게 보이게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스틴 선도 또 한마디 했는데요. 이 비트코인이 무엇이냐 묻는다면 아마도 덤블도어 교장이 이해 못한 해리포터의 애장품 정도가 아닐까라고 말을 했습니다. 다들 그냥 재미있게 이걸 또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고 아주 진지하게 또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아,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조앤 롤링의 이제 이 질문 하나로 엄청난 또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저스틴 선은 또 한마디를 했죠. 저희가 직접 보는 게 이제 믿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보면 이제 믿을 것이다 이거죠. 그 비트코인을 내가 주겠다. <laughs> 일 비트코인을 내가 주겠다라고 했어요. 어, 굉장히 고마운 거죠. 그래서 직접 설명하는 것보다 한번 받아보는 게 더 좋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건데, 어, 실제 이제 뭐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또 애정이 생기고 관심도가 생길 수도 있겠죠. 이 밖에 이제 암호화폐 전문 코인 텔레그래프 같은 경우 가장 먼저 이해할 것은 비트코인이 마법이라는 점이다. 비트코인은 어떠한 중앙집권적인 이 고블린에 기반을 둔 은행 당국도 필요 없이 즉각적이고 저렴하며 안전하게 세계 어느 누구와도 돈을 교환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어, 답을 했습니다. 아, 굉장히 이 그 기술과 좀 거리가 있어 보이는 이 해리포터의 작가 조앤 롤링도 비트코인에 드디어 관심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는 아, 그만큼 이제 많이 확산이 됐고 이 비트코인이 많이 그 전파가 되고 있다라는 그 증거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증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여지고, 이렇게 궁금해하는 분들을 적극적으로 <laughs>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트위터를 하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 그래서 앞으로 미래의 이런 이제 확산 속도는 더더욱 좀 빨라질 가능성들도 있어 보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앤 롤링에 대한 추가적인 내용들을 보면 최근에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백만 파운드를 기부를 하기로 약속을 했었다고 합니다. 아, 롤링은 이제 지난 사월 초에 이 코로나십구 증세를 보이다가 이 주 만에 회복한 바가 있는, 있다고 하는데요. 뭐 그런 추가적인 소식도 같이 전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 즉, 어, 트레이딩 샷의 이제 분석인데요. 음, 트레이딩 샷 같은 경우는 이제 컵 패턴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의 차트가 컵 모양을 지금 그리면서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라는 건데, 컵이 이제 두 가지입니다. 컵 안에 컵이라고 하는데, 이 큰 컵이 있고 이제 작은 컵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둥글게 지금 포물선을 그리면서 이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격대가 형성되는 요 모양을 이제 컵 모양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는 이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단기적으로 가격이 어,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올라오고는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하게 바라보는 이제 저항선이 한 가지가 있죠. 이쪽에 만 오백 달러 선입니다. 그래서 만 오백 달러 선은 이미 두 번이나 이제 저항을 맞고 떨어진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고요. 그 저항선에 이제 가까이 왔기 때문에 여기를 한 번에 쉽게 뚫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더 시간을 끌고, 어, 횡보를 하더라도, 어, 정상적인 패턴이라고 지금 인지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컵 모양이 완성이 되면서 간다면 추가적인 이제 그 저항을 돌파하는 흐름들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전고점, 예, 최고점이죠. 만 삼천팔백 달러까지도 이제 길게 봤을 때에는 노려볼 수 있다라고 긍정적인, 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에스아이도 단기적으로 하이어 하이 그 위쪽으로 이제 상향으로 계속 bullish하게 올라가고 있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알에스아이가 계속 이제 상단, 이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부분을 이제 보고 있는데요. 어, 일반적인 패턴에서는 이제 계속 꾸준하게 올라갔었는데 의외에 이제 패턴이 하나가 나왔었죠. 그래서 살짝 깨지고 이제 내려갔던 요런 흐름들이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하나의 변수였다는 거죠. 정상적인 그 흐름이 아니라 이제 시장이 흔들리면서 증시가 급락을 하면서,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제 급락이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예외 상황으로, 어, 이 패턴이 깨지는 상황이 나왔지만, 그걸 다시 한번 이제 회복을 하면서 그 패턴 안으로 다시 들어왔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알에스아이도 상대적으로 이제 bullish한 패턴이라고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 같이 한번 살펴보면 비트코인 계속 등락을 이제 여기에서 거듭하고 있죠. 이 위쪽에서 지금 현재 구천칠백 달러 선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만 달러 선에 계속 이 가까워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서 계속 머무는 형태로 남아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강한 흐름들, 어, 여유 있게 지금 가져가고 있는데, 그 흐름이 이 위쪽을 이제 돌파하는 흐름들로 갈 것인지, 위쪽에 계속 부딪히게 된다면 이제, 아, 저항선도 이제 약해지겠죠. 근데 어, 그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지를 한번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 저항선을 깨는 데는 조금 더 한번 시간을 두고 지켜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쉽게 깨지는 저항선은 여기가 이제 아직은 아니라고 지금 다들 보고 있고요. 알에스아이도 지금 위쪽으로 지금 다시 또 상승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십 이상에서 지금 머물러 있는 상대 강도 지수입니다. 자, 증시 하락 속에 비트코인 일만 달러 재도전, 이 비타주 캐피탈 파트너가 비트코인의 일만 이천 달러 반등을 전망한다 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아, 지금 증시가 지금 이제 하락하는 가운데에서 이런 흐름들이 나왔는데, 최근에 뉴욕 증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재확산 우려와 이 미국과 중국 간 긴장 고조, 그리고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경기 하강 발언 충격 등으로 이 하락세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아, 주, 한 주간 이 다우지수는 이 점 육오 퍼센트 내렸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각각 이 점 이육 퍼센트와 일 점 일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반면에 세계 최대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은 지난 한 주 동안 천 달러가량 가치가 상승을 했고, 비트코인은 주초 팔천칠백 달러 선에서 주말 구천칠백 달러 선까지 가격을 회복했습니다. 다만 반감기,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과 포모가 사라지고 있어 상승 탄력은 다소 약화되는 모양새에 있습니다. 아, 비트코인의 단기 가격 전망과 관련해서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인 코인데스크는 비트코인이 일만 달러를 도전하다 다시 후퇴했지만 구천육백 달러 수준을 계속 방어할 경우에 일만 달러 돌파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내놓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유력 경제지 포브스도 최근 외환 브로커 업체 에프엑스프로의 수석 애널리스트인 알렉스 쿱사이크비치의 말을 인용해서 비트코인이 일만 달러를 상향 돌파할 수 있다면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희망을 전파할 수 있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인텔레그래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차트상 바닥 가격은 팔천이백오십에서 팔천오백 달러며 핵심 저항 영역은 구천팔백에서 만 백 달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감기가 지난 이 비트코인이 시카고 상품 거래소 선물 갭을 메우기 위해서 만 달러 선까지 랠리를 보일 수 있다라고도 어, 전망을 했습니다. 또한 헤지펀드 비타주 캐피털의 파트너인 모히트 소로트는 차트 분석을 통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가격이 역사적 강세 패턴을 보이고 있어 만 이천 달러까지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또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강세 전망들이 지금 이제 많이 나오고 있죠. 단기적으로. 자, 그리고 부자 아빠 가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비트코인 전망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강세론자이며 이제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 아빠의 저자로 유명한 로버트 기요사키가 어, 트위터를 통해서 이 경제가 죽어가고 있고 희망이 사라지면서 비트코인, 금, 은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삼 년 안에 칠만 오천 달러까지 치솟을 것이라고 또 전망을 하기도 했는데요. 로버트 기요사키도 이제 또 비트코인의 가격 전망에 하나 또 끼어들었네요. 이런 것들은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자, 그리고 트위터를 통해서 이 달러의 시대는 끝났다. 정부가 당신에게 무료 자금을 지급한다면 이를 현명하게 쓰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금은 비트코인을 사라고 조언을 했는데 그는 비트코인을 국민의 돈, 이 금을 신의 돈, 법정화폐는 가짜 돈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실제적으로 이제 이 화폐에 대해서 화폐를 무한정 찍어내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관련된 책들도 많이 내기도 했고요. 그리고 전 골드만삭스 임원이자 글로벌 매크로 인베스트먼트 창업자인 라울 팔도 이 삼월 삼십일 고객에게 발송한 리포트에서 코로나십구가 글로벌 금융시장의 구조적인 약화를 부채질한 반면에 비트코인은 향후 오 년 내에 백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라고 진단하기도 했습니다. 같은 기간 금 시세는 다섯 배 상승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는데요. 그는 다수 인터뷰에서 현재 진행 중인 거시경제 상황으로 인해서 향후 미달러와 금융 시스템이 피, 에, 파탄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우 비트코인이 기존 금융 및 통화 인프라 일부를 대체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테더 암호화폐 시총 삼 위를 놓고 엎치락뒤치락을 하고 있다라는 기사인데요. 어, 리플과 테더가 오히려 지금 삼 위 자리, 삼 위 자리를 두고, 어, 다투고 있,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의외죠. 이 테더가 예전에 리플과, 어, 상대할 급이 아니었었는데 테더가 그만큼 많이 보급이 되고, 어, 가치가 지금 올라왔어요. 그 시가총액이. 그리고 리플은 오히려 이제 계속 떨어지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위에서 엎치락뒤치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리플은 이제 전 세계 여러 은행들이 실시간으로 자금을 송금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프로토콜 겸 암호화폐이고, 이 테더는 미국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되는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리플의 이제 지금 현재 가치를 봤을 때, 어, 리플 엑스알피는 팔십팔억 달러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테더가 팔십칠억까지, 팔십칠억 구천만 달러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차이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거의 비등비등하고 오히려 테더가 앞서갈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위 자리를 지금 위협하고 있는 이 테더인데요. 최근 기세는 이제 테더가 앞서는 분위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유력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암호화폐 부문 기고자 카일 토피를 가 지금 암호화폐 변동성 리스크를 줄이는 데 있어 현재 선택할 수 없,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여전히 테더밖에 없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관리 감독 기관이나 입법 기관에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크다는 점도 큰 강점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더와 관련된 어떤 우려에도 불구하고 현 상태로서는 필적할 만한 적수가 없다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반면에 암호화폐 리서치 기업인 메사리는 이 최근 마켓 보고서를 통해서 시가총액 일 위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제외한 상위 이십오 종 알트코인 중 일 분기 투자 수익률이 가장 낮은 암호화폐는 시총 삼 위 리플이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리플 가격 후퇴는 리플이 오디엘, 이 On-Demand Liquidity죠. 예전에 이제 구엑스 래피드였어요. 이게 이제 유동성 솔루션의 파트너십을 이제 강화하기 위해서 리플 코인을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리플의 가격 후퇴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리플 측에서는 이 엑스알피 코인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어, 투자를 이제 하는 개념이라고 하는데, 실제 리플사에서 수익이 창출되는 게 따로 없습니다. 그냥 리플의 엑스알피를 가지고 있는 엑스알피를 팔아서 그걸 현금화하거나 아니면 직접적으로 리플을 어, 지급하는 형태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어, 리플을 지급받은 그 업체들 아니면 투자를 받은 업체들은 리플을 바로 현금화를 해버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리플 가격이 계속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어, 상황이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리플의 시가총액은 계속 떨어지고 지금 테더는 오히려 올라가는 형태를 지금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지금 지갑수에 대한 아, 차트인데요. 지금 비트코인의 영 점 일 개 이상을 소유한 지금 비트코인의 주소, 어드레스 숫자입니다. 이제 이 숫자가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흐름들을 우리가 차트상으로 볼 수가 있죠. 급격하게 이천십칠 년에 상승을 했다가 다시 주춤했었는데 또 서서히 상승을 계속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흐름들은 결국에는 비트코인의, 비트코인을 소유한 이 사람들이 이제 그만큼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반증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도가 비트코인은 꾸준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관심만 갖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자체를 지금 가지고 있는 사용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의 형태와 그리고 비트코인의 지갑의 숫자들, 어, 상승하는 흐름들 아직까지 가파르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상승폭은 오히려 이 가격대보다 지갑 숫자가 오히려 더 가파르게 올-, 어, 올라가는, 어, 차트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상승세가 이어진다면 꾸준하게, 어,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어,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리플을 활용해서 전국 은행에 에이티엠 서비스를 제-, 개시를 하겠다라는 소식인데요. 에스비아이 홀딩스는 리플 기반의 응용 프로그램인 머니탭이 일본 에이티엠에 통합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머니탭을 기반으로 에이티엠은 이 은행과 무관함으로 고객은 모든 에이티엠에서 돈을 인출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데요.
어, 에스비아이 홀딩스 및 파트너로 알려진 일본의 금융서비스 회사 그룹인 이노베이터 그룹은 어, 일본 시민들이 에이티엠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리플의 지불 기술을 사용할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에스비아이는 최근 연례 재무결과 보고서에서 리플 기반의 계약 응용 프로그램인 머니탭을 전국의 수많은 은행에서 운영하는 에이티엠과 통합하기 위해서 솔루션을 찾고 있다라고 보고한 바가 있습니다. 이런 단계를 통해서 어떤 종류의 은행과 관계없이 고객이 에이티엠에서 자금을 쉽게 입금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또한 에스비아이는 이번 프로젝트가 운영 비용을 줄임으로써 은행 자체의 수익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고도 언급을 했습니다. 에스비아이는 또, 또한 이 머니탭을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가 이끄는 은행의 컨소시엄에 제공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현재 컨소시엄에는 육십일 개 은행이 있고 은행의 모든 은행, 일본의 모든 은행 자산의 약 팔십 퍼센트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한 규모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구월 에스비아이 홀딩스 사장인 요시타카 키타오는 이 일본 규제 기관을 통한 완전한 라이센스를 부여한 애플리케이션이 리플 솔루션의 암호화폐를 사용할 것이라고 주장한 바가 또 있습니다. 지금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적극적으로 리플 솔루션을 이제 사용하려고 하는 이유는 리플과 이제 파트너십이죠. 아주 긴밀하게 지금 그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이걸 확산시키는데 굉장히 에스비아이 홀딩스 금융그룹은 이제 적극적입니다. 일본에서 손꼽히는 금융그룹 중에 하나이고요. 뭐 증권사도 소유를 하고 있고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금융회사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일본에서의 힘을 발휘하고 있고, 어, 리플의 그 활용도를 이제 높이려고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비아이 이 리플 아시아는 이 금융기관을 위한 새로운 지불 플랫폼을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 회사는 이천십육 년 시월에 일본의 은행으로 일본 은행 컨소시엄을 구성을 했고 육십일 개의 은행이 참여한 이 컨소시엄은 리플 솔루션을 사용하여 이 국내외 외환을 통합하는 세계 최초이자 일본 최초의 새로운 결제 플랫폼인 이 알씨 클라우드를 구축하고 상용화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입니다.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꼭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관련된 전망들, 뭐 전문가들의 의견들 여러분들 참고를 하되 절대 그것만 따라서 투자하시는 건 굉장히 지양해 주시길 바라고요. 어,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요일은 여기까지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